저는 봄이 주는 설렘을 좋아해요. 노랗게 펼쳐진 제주도의 유채꽃밭, 예쁜 핑크 가디건 입고 걷던 골목길. 새파란 하늘과 바다가 나를 둘러싼 봄날을 산책하는 순간. 그게 설렘이 아니면 무엇이 설렘일까요? 제가 좋아하는 봄날의 설렘. 이제 르무통 크림핑크로 느껴보세요. 다시 설레어도 괜찮아. 르무통 크림핑크.
아직도 횡단보도 맞은편에서 저에게 인사하는 남편이 멋있고 그와 손잡고 같은 곳을 바라보며 편안히 걸어가는 모든 순간들이 제겐 가장 큰 설렘입니다. 결혼 18년 차에도 이런 설렘을 주는 남편은 제 첫사랑입니다. 제가 간직한 첫사랑의 설렘, 이제 르무통 크림핑크로 느껴보세요. 다시 설레어도 괜찮아. 르무통 크림핑크.
친구들 만나기 바로 직전, 그때가 제 설렘의 시작이에요. 학창 시절에는 지겹도록 만나도 그대로 또 즐거웠죠. 그 친구들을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날, 약속 장소에 들어가기 전 저도 모르게 가슴이 뛰더라고요. 얘네가 뭐길래 이렇게 사람 설레게 하나 몰라요. 제가 간직한 반가움의 설렘, 이제 르무통 크림핑크로 느껴보세요. 다시 설레어도 괜찮아. 르무통 크림핑크.
전혀 예상에도 없던 음악밴드의 멤버가 된 그날도 그곳에서 열심히 배우고 부단히 연습하며 마침내 우리의 성장 과정이 담긴 뮤직비디오가 완성된 그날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슴 벅차고 설레는 순간이었죠. 제가 꿈꿔온 도전의 설렘, 이제 르무통 크림핑크로 느껴보세요. 다시 설레어도 괜찮아. 르무통 크림핑크.
제 설렘은 지금이에요. 조만간 가족여행을 떠날 예정인데요. 뭘 타고 갈지, 어디서 머물지, 뭘 입고 뭘 먹을지 떠올리기만 해도 설레고 있답니다. 무엇보다 제가 준비한 이번 여행이 가족 모두에게 소중한 추억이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꿈꾸는 가족여행의 설렘, 이제 르무통 크림핑크로 느껴보세요. 다시 설레어도 괜찮아. 르무통 크림핑크.
저의 설렘은 거창하거나 특별한 건 결코 아니에요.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계절의 변화 속에서 오는 설렘. 바로 기나긴 겨울을 지나 또다시 우리에게 도착한 봄이라는 계절이 저에겐 가장 설레는 순간이에요. 제가 기다려온 계절의 설렘. 이제 르무통 크림핑크로 느껴보세요. 다시 설레어도 괜찮아. 르무통 크림핑크.
여행은 설렘의 연속이랄까요? 아주 오랜만에 여행을 떠났던 체코 프라하에서는 내딛는 걸음걸음이 설렘이었습니다. 낯선 나라가 주는 색다른 풍경, 공기와 사람들, 우리나라와 미묘한 차이가 만드는 그 느낌들이 제겐 기분 좋은 설렘으로 남아있어요. 제가 간직한 낯선 나라 여행의 설렘, 이제 르무통 크림핑크로 느껴보세요. 다시 설레어도 괜찮아. 르무통 크림핑크.